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광양이 바라던 새 집, 여자가 바라던 내 집, 광양에서 처음 만나는 프리미엄 아파트 동문 굿모닝힐 맘시티에 나와 있습니다. 동문건설은 지난 삼십육 년간 전국 오만여 세대를 공급하며 대한민국의 주거 문화를 선도해왔고 주거와 생활 문화를 한 번에 누릴 수 있는 프리미엄 주거 공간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광양 동문 굿모닝힐 맘시티는 전세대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로 A타입 팔백칠십구 세대, B타입 백구십칠 세대, C타입 십오 세대, D타입 십오 세대, P타입 팔 세대, 총 천백십사 세대로 구성돼 있으며 전세대가 일반 분양됩니다. 특히 각기 다른 세대 구성원과 라이프스타일에 따라 선택할 수 있게끔 타입별로 세심하게 공간을 구성한 점이 눈에 띄는데요. 광양 동문 굿모닝힐 맘시티는 광양시 신주거벨트의 시작, 중마동 와우지구에 위치해 있어 뛰어난 지리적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남향 위주로 단지를 배치해 조망과 채광, 일조권이 우수하며 쾌적한 주거 환경을 선보이는데요. 자세한 설명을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광양 동문 굿모닝힐 맘시티의 뛰어난 지리적 입지 조건부터 설명해 주시죠.
네, 단지 뒤쪽으로는 가야산, 앞쪽으로는 남해바다, 정말 배산 임해의 명당에 자리하고 있는 특급 조망권으로 삼백육십오 일 변해가는 자연의 풍광을 담으실 수가 있습니다. 어, 뿐만 아니라 근처에는 와우생태 호수공원이 있어서 좀 더 쾌적한 주거 환경을 만들어드립니다.
네, 그리고 단지 옆에는 초등학교가 들어설 예정이라고 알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인접 인프라는 어떤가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단지 옆에는 초등학교가 들어설 예정으로 안전한 교육 환경은 물론 반경 이 킬로미터 이내에는 영화관, 대형마트, 병원 등의 생활 문화 인프라가 갖춰져 있어서 더욱더 탄탄한 인프라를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거기에다가 차량으로 오 분 거리 이내에는 포스코 광양제철소, 광양 국가산단, 여수 국가산단, 율촌 일반산단 등 다수의 산단들이 인접해 있어서 직주 근접형의 주거단지 시너지 효과를 기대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이 밖에도 광양의 정말 멋있는 대교죠. 이순신 대교, 테마 관광거리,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동북아 엘엔지 허브가 계획된 묘도 재개발을 앞두고 있어서 개발 호재까지 기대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자세한 설명 감사합니다.
네.
네, 광양 동문 굿모닝힐 맘시티의 소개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프리미엄 아파트의 자부심, 광양 동문 굿모닝힐 맘시티는 광양에서 보기 힘든 천백십사 세대 대단지로 차별화된 주거 공간에서 특별한 일상을 꿈꿀 수 있게 합니다. 먼저 명품 조경으로 유명한 동문건설이 디자인한 단지 내 중앙공원은 수변공원과 잔디광장을 배치해 이웃과의 교류, 소통과 나눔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특히 아파트의 첫인상을 좌우하게 하는 단지의 입구에는 푸른 녹음이 우거진 숲길과 꽃내음이 가득한 플라워 정원이 조성돼 일상 속 힐링과 여유를 선물합니다. 또한 아이들의 안전한 등하원을 위한 단지 내 정류장 맘스 스테이션, 입주민들 누구나 플리마켓을 열 수 있는 소확행 마켓, 퇴근 후 온전한 휴식을 즐길 수 있는 휴게광장, 워라밸 소통마당을 통해 입주민들의 생활 편의를 최우선으로 했습니다. 특히 광양 동문 굿모닝힐 맘시티에는 아이들이 마음껏 뛰놀 수 있는 야외 공간들이 많이 있는데요. 따스한 햇살 아래 운동을 즐길 수 있는 다이나믹 필드, 인라인 스케이트나 조깅을 즐길 수 있는 왁자지껄 운동장, 아이들이 즐겁게 뛰어놀 수 있는 안전한 놀이의장, 어린이 놀이터까지 바로 이곳에서 아이들의 꿈과 희망이 자라납니다. 광양 동문 굿모닝힐 맘시티는 주거 공간뿐만 아니라 일상의 휴식과 즐거움을 누릴 수 있는 프리미엄 생활 문화 공간으로 특화되어 있는데요. 특히 백오 동과 백육 동 지하 일 층에는 여성을 위한 광양 최대 스케일의 커뮤니티 센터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먼저 다양한 취미활동과 강좌가 가능한 스튜디오 공간, 가사 노동에 지친 광양맘들의 피로를 풀어주고 여유를 즐길 수 있는 사우나와 카페테리아, 그리고 카페에서 아이를 볼 수 있는 안심 키즈룸까지 갖춘 맘스 스테이지는 여심을 저격하기에 충분하고요. 또한 남녀노소 모두의 건강한 취미와 동호회 활동 공간으로 사용 가능한 스크린 골프 연습장과 퍼팅장, 피트니스 and 지엑스룸이 자리한 스포츠 스테이지는 입주민들의 건강한 삶을 책임집니다. 그리고 입주민이라면 누구나 사용 가능한 독서실과 작은 도서관, 멀티룸, 회의실 등 입주민들의 문화적 욕구를 충족시켜줄 수 있는 퍼블릭 스테이지까지 타 단지에 없던 퀄리티 높은 커뮤니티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광양 동문 굿모닝힐 맘시티는 입주민의 편의와 안전을 위해 차별화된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난방비와 전기요금을 절감하는 친환경 시스템을 통해 편리함을 더하고 스마트 도어 카메라, 무인 택배, 무인 경비 등 안전을 지키기 위한 노력까지 더했습니다. 또한 동문건설만의 청정 환기 시스템, 동문 에어플러스를 적용한다고 하는데요. 동문 에어플러스에 대해 들어보시죠.
네, 저희 동문건설에서 처음 선보이는 동문 에어플러스는 경동 나비엔과 협약을 맺고 브랜드를 론칭해서 이곳 광양 동문 굿모닝힐 맘시티의 첫 선을 보입니다. 동문 에어플러스는 상쾌한 공기를 제공하고 미세먼지를 차단하는 토탈 솔루션을 적용해서 환기, 공기청정, 초미세먼지 제거까지 다 가능하니까요. 더욱더 건강하고 쾌적한 삶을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희가 현관 중문이 있는데요. 미세먼지를 일 차적으로 한번 차단하고 에어브러쉬를 통해서 외부 활동 중에 흡착됐던 미세먼지를 툭툭 털어내실 수 있어서 더욱더 깨끗한 상태로 실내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다 무상으로 제공되기 때문에 입주민 여러분들의 건강한 라이프스타일을 만들어드립니다.
네, 이렇게 공기까지 케어해주는 광양 동문 굿모닝힐 맘시티의 청약 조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정부의 잇단 부동산 대책으로 수도권 규제 지역이 강화되고 있는 가운데 비교적 청약 조건이 까다롭지 않은 광양 지역으로의 관심이 뜨거운데요. 먼저 체크해봐야 할 포인트. 청약 자격으로는 국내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의 세대주 또는 세대원 모두 신청이 가능하고요. 주택 소유 여부 또한 상관없이 유주택자도 신청 가능합니다. 또한 청약통장 가입 기간은 육 개월 이상이어야 하고요. 지역별로 광양과 전라남도의 경우 이백만 원, 광주는 이백오십만 원의 예치금 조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광양, 전남, 광주 지역에 누구나 청약이 가능하나 단 순위 내 경쟁 시에는 해당하는 해의 광양시 거주자를 우선으로 선정합니다. 청약 가점제는 적용되지 않으며 백 퍼센트 추첨으로 선정하게 되는데요. 전매 제한도 없고 재당첨 제한 또한 없습니다. 광양이 주목하는 프리미엄 라이프의 시작. 여자들의 기대를 다 모은 광양 동문 굿모닝힐 맘시티에서 이전에는 경험해보지 못한 특별한 만족을 누려보세요.